수행에서 분별하지 말라는 내용이 있는데 호흡 수행 시 분별 없이 순수하게 호흡을 바라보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긴장이 되고 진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에 관한 법문을 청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분별하지 않는 거하고 분별하지 않, 않았으면 하는 욕심을 내는 거하고는 다른 거죠. 긴장이 되고 이런 건 욕심을 내는 거죠. 아, 내가 이 상태가 아닌데 자꾸 뭔가 이거보다 훨씬 좋은 상태를 바라는 거죠, 이게. 그게 욕심인 거죠, 이게. 근데 그게 벌써, 벌써 분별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마음챙김이 약할 때는 마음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음챙김이 강하면 분별하지 않으면서 할, 알아 가르치면 마음이 알아서 분별하지 않으면서 그대로 있어요. 근데 마음챙김이 약할 때는 그렇게 안 됩니다, 이게. 욕심이 그대로 달라붙는 거죠, 이게. 집착이 달라붙는 거죠. 그러니까 분별하지 않아야지 하는 욕심이 생기는 거죠. 분별하지 않아야지 하는 욕, 애씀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그런 것보다는 제일 좋은 것이 만족하면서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아, 그래, 나는 이대로 만족해. 잘 되든 못 되든 내가 하는 이 정도로 충분히 만족해. 명상 주제는 알아차려야죠. 이게 내가 긴장이 되든 안 되든 관계없어. 긴장이 된 이유가 뭐냐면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잘해야 되는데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디 뭐, 뭐 면접을 본다 하잖아요. 왜 긴장이 되겠습니까? 하, 잘 보여야 되는데 이런 마음 있잖아요. 잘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 있잖아요. 그럼 내가 친구하고 만나서 얘기하면 긴장이 안 된단 말이죠. 왜 그렇겠어요? 잘, 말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없잖아요. 잘 보여야 된다는 그런 욕, 뭐랄까, 욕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한 거죠. 긴장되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런 욕심을 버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만족하고 지금 좌선하고 있는 것만 해도 충분하다. 한 호흡만 알아차려도 충분하다. 이런 마음을 가진 게 제일 좋습니다. 부처님 법을 만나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 그래 뭐 하는데 뭐 하는 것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대로 만족한다. 더 하면 더 잘 되면 그건 덤이고, 아, 안 돼도 관계없어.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명상을 하면 됩니다. 안 하면 안 되죠. 근데 그런 마음을 계속 견제, 이 마음은 어떠냐면 욕심이 없잖아요. 만족하는 마음에. 아, 불만족도 없잖아요. 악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명상이 잘 될 수 없죠. 욕심이 없고 악의가 없으면 마음이 편안합니다. 긴장이 안 됩니다. 긴장을 억지로 잡으려고 하는 그 욕심 때문에 생긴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잘 관찰해야 되는 거죠. 이게. 관찰하고서 어, 그런 욕심을 버리고 불만족을 버리고 만족하려는 마음. 아이 정말 부처님 법을 만난 것만 해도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이 이게 아주 너무 당연한 얘기 같지만 사람들이 가장 실천 못하는 겁니다. 이게. 제일 못하는 게 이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욕심은 누구나 가집니다. 항상 우리 욕심 가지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뭐가 됐든. 그러니까 수행에도 욕심 가지는 건 너무 쉬운 거예요, 이게. 근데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만족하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이 순간에. 이대로 충분하다는 마음을 가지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그냥 지금 이대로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는 게 사실은 세상에서 제일 힘듭니다. 이게 단순한 게 아니라 끊임없이 이렇게 마음을 개발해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가장 개발되지 않은 마음이 이겁니다. 이게. 그리고 이걸 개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명상에 장애가 다 생기는 겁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명상의 장애가 다 사라지죠. 부처님이 그러니까 얘기하시잖아요. 아니, 욕심과 불만족을 버려라 하시잖아요. 만족하라 하시잖아요. 그걸 실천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수행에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막 복잡한 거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나머지는 저절로 되는 것이지, 이런 바른 어떤 태도를 가지고 만족하고 감사하고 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다 보면 나머지는 저절로 오는 겁니다. 이게. 그 복잡한 거 사실은 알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아니면 장애가 없으면 저절로 명상이 발전하고 여기서 즐거움이 생기게 돼 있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른 도반을 만나지 못하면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야 하지 않나요? 그죠? 이제 그런 건 있죠. 너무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라면, 왜 그렇잖아요. 정말 몸에 안 좋은 음식이 있어요. 상한 음식이에요. 상한 음식인데 음식이라고 먹으면 어떻게 돼요? 병이 생기고 탈이 나죠. 그러니까 상한 음식은 안 먹, 차라리 굶는 게 나은 거죠. 뭐 그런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나한테 부정적인 너무 영향을 주면, 어, 그건 혼자서 이렇게 하는 게 사실 낫죠. 그렇지만 좋은 도반을 찾으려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게 좋죠. 태극권을 배웠습니다. 태극권과 명상이 비슷한 면이 많은데요. 알아차림 특히 그렇습니다. 태극권은 몸에 대한 알아차림이고 명상은 호흡에 대한 알아차림인데 명상을 꾸준히 하면서 태극권 수련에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근데 문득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태극권은 어쨌든 무술인데 기본적으로 남을 이기려는 목적으로 개발된 무술을 하는 것이 불교 명상 수련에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지요. 불교 신자가 무술 수련을 하는 것은 좋지 않은 것인가요? 그냥 이제 마음가짐입니다.
태극권 진짜 오리지널 그 중국에서 그런 뭐 그런 뭐 진가 뭐 양가 태극권에서 그게 한 하나의 이제 마을의 그냥 무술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근데 그 얘기를 들어보면 거기서 배운 분 얘기를 들어보면 그 배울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 도적이나 또 외부 침입에 대비해서 이제 자기 마을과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배우는 무술인데 주먹을 내뻗을 때 이 사람을 죽인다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훈련을 시킨대요. 그렇게 거기서는 무술이라는 그게 있죠. 이제 남한테 타격을 줘야 되니까. 근데 뭐 그 우리가 요즘 그런 위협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운동 삼아 생각하면 되는 거죠, 마인드를. 그러나 이게 그냥 운동 삼아 건강을 위해서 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그 무술이라도 그냥 어, 건강을 위한 그 운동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마음가짐이죠, 그거는. 어떻게 그 활용하는가는 자기한테 달려 있는 거죠. 같은 밥그릇도 이게 개한테 주면 개 밥그릇이 되는 거고, 아, 사람이 먹으면 사람이 먹는 밥그릇이 되는 거잖아요. 밥그릇이 뭐 따로 있나요, 이게 용도가? 쓰는 데 따라 용도가 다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운동도 그런 무술 같은 경우에도 아, 내 건강을 위해서 또는 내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을 위해서 활용한다 하면 좋은 쪽으로 활용이 가능한 거죠. 그렇게 마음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